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이번에 이 암웨이를 만나서 이게 또 제품도 좋고 또 뭐라요? 표면적으로 이제 좋은 게 많지만 뭐 사업적 뭐 보상도 좋고 많이 드시셨잖아요. 우리 뭐 수익 구조부터 해서 제품 정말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 하는 분들에 따라서 이게 다 가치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하는 분이 또 다 이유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이런 어떤 또 가치가 숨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어 지금 저희 이제 팀 중에서 좀 나중에 좀 나중에 뭐 제일 나이가 형님이시지만 <laughs> 막내 <laughs> 막내 네.
막, 막내입니다, 막내. <clears throat> 막내입니다, 막내. 예.
네. 어떤 걸 느끼시고 이제 했는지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이 인생에 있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인생에 있어서 어떤 사람을 만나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만남에서 기회가 오고 또 이제 만남에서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 암웨이를 또 만나면서 백팔십 도까지는 아니지만 한 백, 지금 한 백오십 도는 달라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권상균 리더님은 이 암웨이를 만났던 계기가 어떻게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암웨이를 뭐 <laughs> 어떻게
<laughs>
어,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만, 아, 어떻게 만나셨냐고 이렇게 다들 이제 여쭤보시는데, 저는 가족 중에서 제가 가장 신뢰를 하고, 그쵸?
아,
제일 사랑스러워하는 저희 권상우 리더께서 저한테 이제 암웨이를 전달해 줬는데요. 만약에 다른 사람이 암웨이를 저한테 가지고 왔었으면 내가 과연 이 사업을 받아들였을까? 그쵸?
맞아요.
만약에 친척분들이나 아니면은 진짜 이모부의 안 좋은 기억이 있지만, 응? 만약에 저한테 갖고 왔을 때 이 암웨이를 저한테 얘기했을 때 정말 제가 알아봤을까? 그런 생각을 가끔 되게 많이 하거든요. 진짜 복을, 복을 받은 거죠. 따지고 보면 저희들도 이렇게 미팅장 다니고 그러면 복 받았다, 복 받았다 그러는데 제 동생이 전해줬기 때문에 저는 되게 복 받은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도열 리더님은 어느 분이 전해주셨죠?
아, 저도 홍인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큰 복을 받았는데 <laughs> 저는 이제 회사에서 그 동료 친구 우연히, 저도 우연한 만남이었어요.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그래서 제가 중, 이게 만남이 중요하다고 생각, 생각한다고 했었는데 정말 우연히 회사 동료와 밥을 먹었는데 그 지아름 리더님께서 거기서 그 자리에 오셔서 치약을 하나 주셨어.
음.
<laughs> 저는 좋아서 그냥 <laughs> 덥석 안고 어 이거 공짜 하나 얻었네 하고 갔는데 그때 뭐 암웨이에 대해서 정말 처음 들었고 또 아, 그 암웨이가 뭐 어떤 건지도 모르고 이게 그냥 편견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laughs> 음. <laughs>
처음 들었어요, 그냥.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치약을 써봤는데 저 그동안 그 전에는 뭐 선물 들어온 거 아니면 뭐 그냥 제일 싼 거 마트 가서 제일 싼 거 사서 썼는데 피가 그렇게 났었는데 이걸 쓰고 나니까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깜짝 놀랐어요, 저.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또 얘기를 했죠. 나 회사에서도 이거 쓰고 싶은데 두 개만 더 갖다 달라. 근데 또 그때 또 칫솔을 또 하나 더 갖고 오셨더라고. 근데 또 칫솔까지 또 바꾸니까 아예 피가 안 나는.
아, 그럼, 음.
그래서 잇몸이 잘못되는 줄 알았는데 치약 하나가 정말 이게 사람의 또 몸을 이렇게 만드는.
아, 도열리더님은 치약 때문에 이렇게 되게 감동을, 제품에 대해서 감동을 많이 받으셨군요.
예. 그렇게 해서 예. 그래서 예. 예. 근데 상균 이장님께서 어떤 제품이 제일 좋아하셨어요?
저는 또 제품 하면은 또 빠지지 않겠지만 저는 세제였어요, 세제.
<laughs> 어, 어. 아, 세제 좋죠, 세제 좋죠.
세제, 암웨이 세제 에스에이 팔 아시죠?
아이패드. 네네.
예, 가루 세제 아시죠?
네.
그 세제를 쓰기 전에 타사 제품을 썼을 때는요, 저의, 저는 호라비가 아닙니다.
음.
가족이 있고 <laughs> 사랑하는 와이프도 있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제 몸에서는 항상 호래비 냄새가 났습니다. 그 냄새 무슨 냄새인지 아시죠?
어.
아,
예, 남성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출되면 나타나는 그런 냄새가 어떠한 세제를 써서도 그게 없어지지 않았어요.
아,
근데 암웨이 에스에이 팔을 쓰고 난 다음부터 그 냄새가 사라진 거죠.
정말 놀랍네요.
예, 근데 더 놀란 게 또 한 가지 또 있어요.
뭐
저희는 그렇게 빨래 널기가 편치가 않아요. 그래서 방에다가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도 그늘에서 말렸는데도 빨래에서 햇빛에서 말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와우.
완전 대박이죠.
음.
저는 그 제품이 제일 좋았죠.
대박이네요.
예. 예, 제품은 네.
저도 세제 겨울에 겨울옷 있잖아요. 이렇게 옛날에 따끔따끔한 게 있었는데 그거 쓰고 나서 그런 게 없어졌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 아토피 있으신 분도 이 세제가 또 그렇게 좋다 그러고, 아토피가 이제 일반 찌꺼기가 남으면 이제 그 찌꺼기 때문에 아토피가 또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제품 감동 얘기를 하자면요, 한 시간을 해도 모자랄 것 같아요.
네, 어, 맞아. <laughs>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암웨이 뭐 제품도 없고 다 좋은데 또 사람들이 우리 사업하시다 보면 리더님들이 다 달라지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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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 좋은 쪽으로.
그쵸. 그쵸.
그래서 암웨이를 만나서 저는 이제 뭐가 달라졌냐면 이 생각이 점점 긍정적으로 바뀌고 또 세상을 보는 관점, 뭐 사람을 또 보는 관점, 또 이런 점이 많이 달라진 것 같고 제 마인드에서 또, 또 외적인 것도 있지만 또 내적인 면이 뭐 어떤 일을 대하는 데 있어서 좀 분별력이 좀 더 좋아졌다 그러나?
네. 네네. 네네. 음.
네.
아, 예.
좀 다른, 다른 사람을 옛날에 단점만 봤지만 이제 이렇게 단, 장점도 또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지게 된 것 같고,
네네.
그래서 인생에서 이제 이, 인생에서 이제 인생이 인- 인생에는 희망과 철학, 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음. 네네.
그래서 그 희망과 철학을 암웨이라는 삶을 통해서 좀 채워진 듯한 느낌? 네.
음.
그래서 그 옛날에 그 한 또 음원에서 들었는데 리치 드보스님이 우리나라 이제 그 잠실 잠실구장 거기서 이제 연설을 하셨는데 이런 말씀하셨어요.
네네.
암웨이는 삶의 방식이다. 예, 그 와- 말이 좀 많이 와닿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권상민 리더님께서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거 만나고 나서 또 궁금합니다.
저요? 저는 일단 사람이 됐죠, 제가. <laughs> 그냥 예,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많이 착해졌다는 그냥 말을 하고 싶어요.
사람에서 사람이 됐지.
예. 원래 제가 욕을 겁나 잘하거든요. 예, 다혈질이라 하루에도 진짜 한 열두 번씩 격하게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그런데 이제 이 암웨이 사업은 이제 저도 이제 좀 있으면 일 년이 다 돼가잖아요. 근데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 한두 번은 생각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전에는 뱉고 봤는데 지금은 아, 내가 이렇게 뱉었을 때 그분은 어떨까?
어,
약간 배려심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싸가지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항상.
음,
예. 그래가지고 저도 가끔 가끔 놀래요. 제가 이렇게 착해지면 안 된다는데 사람들이. 그쵸? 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이 암웨이 사업을 만나서 달라진 점이 제일 강점이라고 봐요.
아,
예. 경청도 할 줄 알고.
암웨이가 대단합니다.
예, 예, 예. 경청도 할 줄 알고.
아, 그렇다면은
<laughs> 예, 예, 예.
귀가 귀가 생겼어, 귀가.
예.
아 그렇다면 이렇게 달라진 점이 많은데 그러면 이 권상윤 리더님께서 암웨이는 어떤 의미인지 한번 그것도 알고 싶어요.
네네네. 네네.
네, 그것도 궁금해요.
아, 그럴까요? 뭐 사업하시는 분 모든 들이, 모든 분들이 다 다르시겠지만 저에게서 이제 의미를 굳이 부여를 하자면은 아까 전에 공방 얘기했지만 뭐 우리 리치 디보스 사장님께서 삼의 방식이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있지만 저도 거기서 좀 약간 똑같은 의미를 찾거든요. 그냥 삼의 언어를 배워가는 훌륭한 도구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두 번 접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소통하면서 얘기를 하면은 하나 정도는 항상 그 고지 듣는 것 같아요. 예. 진짜 진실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진짜로. 뭐 마찬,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저희가 제가 도열 리더한테 말씀드려도 백 퍼센트 공감하시잖아요.
맞아.
우리 또 송세민 리더님한테 말씀하시고 다 말씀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계속 이야기 나누지만 들을수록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저 더가 더 열정이 생기네요. 또.
네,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냥 내 삶에 대해서 뭐 관계에 대해서 또 나 자신에 대해서 철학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
예, 그, 맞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철학하면 뭐 몽- 맹자왈, 공자왈, 뭐 소크라테스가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어쨌든 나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 그 철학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네.
그래서 나 자신만의 철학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정말 최고의 도구.
네네네. 아, 맞습니다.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예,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제품도 좋고 회사도 좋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좋은 암웨이라는 사업 도구를 갖고 어떤 걸 이루고 싶은지 그거 한번 또 예, 얘기를 한번 또 나눠보고 싶네요.
네네. 아, 그건 뭐 다 마찬가지실 거예요. 네, 네, 네. 너무나 광대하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재정적으로 여유가 첫 번째겠죠. 그렇죠? 그거는 뭐 리더님 생각도 마찬가지겠죠.
맞아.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 도열님 집에는 우산이 몇 개나 있어요?
버스트 우산이 많죠.
예, 많죠.
모르, 모르겠어요 몇 개 있는지.
저희 집에는 정확하게 우산이 열일곱 개 있거든요. 네, 근데 우산이 아닌 진짜 유산을 물려주고 싶어요.
어,
자녀들한테.
음.
네, 그렇죠?
멋져.
우리 저기 도열 리더님은 아직 싱글이시지만 또 줄줄이 사탕 나실 거니까, 그렇죠?
명언이다, 명언.
진짜 저는 유산을 물려주고 싶어요, 진짜. 뭐 재정적으로 여유가 생기면은 시간의 자유는 저절로 찾아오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제가 아는 모든 분들이 진짜 행복해 줄 수 있는 건 우리 사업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많이 공감하시잖아요, 그렇죠? 가능한 것도 우리 사업밖에 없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삶의 인생이 암웨이 사업 하나로 정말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사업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상윤 리더처럼, 리더님처럼 시간적 자유, 시간적 자유를 좀 확보를 해서 좀 더 이제 시간적 자유가 얻음으로 해서 더 정신적인 자유까지 얻고 싶은 더 저 지적인 욕구나 아니면은 이제 예술적으로도 좀 욕구를 더 충족을 시켜서 정신적, 최종적으로는 정신적 자유를 <laughs> 좀 찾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들고요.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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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예, 가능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배워보고 싶은 거를 더 온전하게 더 시간을 온전히 이제 집중을 해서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또 저 같은 경우 여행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긴 여행, 좀 제대로 이제 시간을 잡아서 딱 길게 나만의 테마를 정해서 정말 이제 깊이 마음으로 이제 그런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또 욕구가 있고요.
음,
앞으로도 계속 또 꿈이 생길 것 같아요.
아,
상윤 같은 경우에도 뭐 더 그러실, 그러실 것 같은데 꿈 넘어 꿈 이런 게 더 생길 것 같은 그런 좋은 예감.
네. 네. 도열리더님, 우리 마음속에 두 마리 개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
그쵸?
어, 오케이.
하나는 편견이고요. 그쵸?
그렇죠.
또 하나는 또 뭐죠?
선입견.
선입견이죠.
<laughs> 개를 좋아.
예, 예, 선입견이죠. 그 두 마리 개가 가장 무서운 개가 있대요. 그게 무슨 개인지 아세요?
글쎄요.
뭐였어? 너 잘 모르겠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이래요.
아, 명언이네요.
예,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랍니다.
명견이네. 불여일견. 한번 모르게 안 하죠?
우리 명견인데 그거를 이제 서로, 예, 저희 이제 후원하면서 이렇게 재밌는 분위기 계속 이어가면 좋겠고요.
명견이네요.
오늘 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저랑 같이 짝꿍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지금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암웨이 사업 더 알아보셔서 이게 인생이 정말 좋은 도구가 되니까 한번 더 알아보시고 또 계속 또 다음 주에도 저희 또 좋은 얘기 많이 해드리니까 시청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